시편 이십일 편은 시편 이십 편의 후속편입니다. 시편 이십 편과 이십일 편의 표제어를 보시면 다윗의 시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엄밀하게 따지면 다윗이 직접 쓴 시는 아니었을 겁니다. 시편 이십 편은 다윗 왕이 전쟁에 출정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 왕을 축복 기도하는 내용과 대제사장이 축복 기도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이십일 편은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던 다윗 왕이 개선할 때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리는 내용과 또 다윗 왕을 위해서 다윗 왕이 앞으로 미래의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것을 축복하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 편은 일종의 기도시이고 오늘 시편 이십일 편은 찬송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믿는 순간부터 영적 전쟁을 수행해야 될 그리스도의 군사가 됩니다. 크게는 마귀 사탄과의 영적 전쟁을 수행해야 되겠고요. 작게는 수많은 전투를 치루어야 될 그런 영적 전쟁, 전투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세상의 죄악과도 싸워야 되고요. 세상의 어둠과도 그리고 비진리와도 싸워야 됩니다. 세상의 쾌락과 향락 싸워 이겨야 됩니다. 심지어 우리 자신과도 싸워 이겨야 됩니다. 우리 안에 있는 교만함, 의식함, 그리고 영적으로 게으름, 나태함, 안일함, 이러한 것과도 싸워야 되고요. 우리 속에 도사리고 있는 원망과 불평과도 싸워 이겨야 됩니다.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지 못하면 신앙생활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 전쟁, 이것은 피할 수 없는 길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필수입니다. 영적 전쟁에서는 반드시 승리해야만 될 겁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이요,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일 편입니다. 오늘 저는 이십일 편을 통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런 본문 일 절부터 칠 절을 보겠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하는 다윗 왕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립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시편 이십 편에서 전쟁에 출정하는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이 혼연일체 하나가 됐던 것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전쟁을 치르고 돌아온 다윗 왕, 그의 승리는 다윗 왕 한 사람의 승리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승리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드리는 감사 찬송 세 가지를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 본문 일 절을 보세요. 다윗 왕이 하나님의 힘으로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 찬송을 드립니다. 여기 구원이라는 것은 다윗 왕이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직접적으로 가리키죠. 여러분, 감사 중에 감사는 우리가 구원받은 것, 거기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끊임없이 그들의 역사 가운데 일어났던 출애굽 사건으로 돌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위대한 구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월절을 지키면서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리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를 보세요. 그에게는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했고 포도나무의 열매도 없었고 감람나무의 소출도 없었고 밭에 먹을 것도 없었고 우리의 양도 없었고 외양간에 송아지도 없었어요. 절대 빈곤의 상태였습니다. 그런 시대 하박국 선지자가 하나님을 노래합니다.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드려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면 우리도 마땅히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려야 할 겁니다. 좀 더 심하게 표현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물질의 복을 주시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의 복을 주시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가정의 복, 자녀의 복, 일터의 복을 주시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아무런 복을 주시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신 그 한 가지 사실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본문 이 절을 보세요.
다윗 왕의 기도를 응답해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 찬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윗은 전쟁에 출정할 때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도 다윗 왕과 함께 전쟁에 출정하는 다윗 왕을 위해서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소원을 품고 드렸던 기도 응답해 주셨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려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 응답을 받았다면 마땅히 우리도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소원을 품고 기도하고 그 기도에 응답이 되었다면 감사할 줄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병자들을 바라보시면서 네 소원이 무엇이냐? 소원을 물어보셔요. 예, 병 낫기를 원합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 소원대로 될지어다. 그렇게 응답해 주셨어요. 그리고 주님은 감사하라는 겁니다. 감사를 찾고 계시죠. 여러분, 우리가 소원을 품고 기도한다는 것 대단히 중요하죠. 어떤 사람이 인생의 성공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했어요. 세 가지 요소가 있으면 성공할 거라는 겁니다. 첫째, 꿈과 소원을 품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성공은 우리가 마음에 소원을 품고 꿈을 품는 데서부터 잉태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열정을 쏟아부으라는 겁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적용하면 열망을 갖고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모험심을 갖고 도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반드시 반드시 역사가 나타나는 거죠. 여러분, 시작이 반이라는 말이 있죠? 믿음으로 도전하고 하나님은 기적과 축복의 역사를 베풀어 주셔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소원을 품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기에 반드시 응답해 주셔요. 다윗 왕도 기도하고 전쟁에 출정했어요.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 전쟁에 승리했거든요. 그래서 기도 응답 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본문 삼 절을 보세요. 다윗 왕에게 순금 왕관을 쓸 수 있도록 아름다운 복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 찬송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이 복 주신 게 무엇일까요? 본문 사 절에 보시면 영원한 장수를 주셨다는 겁니다. 본문 오 절에는 영광과 존귀와 위엄을 주셨다는 겁니다. 본문 육 절에 보시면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감사 찬송을 드려요.
여러분, 우리가 복받았다면 마땅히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려야 하지 않을까요? 다윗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 때문에 다윗 왕은 요동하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더더욱 그가 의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볼 때 다윗 왕은 축복의 모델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윗 왕을 보면서 마음에 소원이 생겨요. 나도 다윗 왕처럼 하나님 잘 섬겨서 복받은 인생이 되어야 되겠다. 아멘. 그런 마음의 소원이 생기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 왕과 함께 감사 찬송을 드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미래의 승리를 축복해야만 됩니다. 본문 팔 절부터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개선하는 다윗 왕을 축복하고 있어요. 다윗 왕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제는 직접 다윗 왕을 축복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여러분이 좀 잘 관찰하셔야 되는데요. 일 절부터 칠 절까지 첫 번째 단락에서는 인칭이 삼 인칭 그라고 쓰고 있습니다. 삼 인칭으로 다윗 왕을 삼 인칭 그로 표현하고 있어요. 왜요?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 드리는 내용이니까. 그런데 두 번째 단락 팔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다윗 왕을 일종의 너 이 인칭으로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다윗 왕을 직접 축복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인칭 너로 묘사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다윗 왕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하는 다윗 왕에게 뭘 축복하고 있을까요? 한마디로 표현하면 지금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한 번의 승리로 끝나지 말자는 겁니다. 앞으로도 무수한 전쟁을 치르게 될 텐데 그 미래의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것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본문 자세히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이 앞으로도 계속 전쟁을 치르고 그 전쟁에서 계속 승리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축복을 하는 거예요. 본문 팔 절을 보세요. 왕의 손이 모든 원수들과 미워하는 자들을 다 찾아내라는 겁니다. 그리고 본문 십 절을 보세요. 심지어 모든 원수들의 후손과 미워하는 자들의 자손을 다 멸하라는 겁니다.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 보시면 원수들의 음모까지도 다 물리치라는 겁니다. 그런 계속된 승리를 지금 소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왜 이렇게 미래의 전쟁에서의 모든 승리를 마음에 소원하면서 개선하는 다윗 왕을 축복하고 있을까요? 원리는 간단해요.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 왕과 혼연일체가 됐어요. 그래서 다윗 왕이 전쟁에 출정할 때 다윗 왕을 위해서 중보기도를 해요. 다윗 왕과 한마음이에요. 비록 전쟁터에 나아가진 않고 후방에 이스라엘 백성이 있지만 그들은 여전히 다윗 왕과 마음이 함께해요. 그들을 중보기도 해요. 이제 전쟁에서 이기고 다윗 왕이 돌아왔을 때 다윗 왕은 그 승리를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나누는 거예요. 다윗 왕의 승리는 이스라엘 백성의 승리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를 지금 만끽하며 승리의 개가를 불러요. 그런데 한 번으로 승리로 끝나면 안 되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 마음속에 앞으로도 전쟁을 많이 치를 텐데 계속 승리하면 좋겠다. 우리도 계속 그 승리의 개가를 부르고 그 승리를 누렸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 승리도 해본 사람이 또 승리를 원하는 겁니다. 복도 받아본 사람이 또 복받기를 원해요. 기도 응답도 받아본 사람이 또 기도 응답 받으려고 기도하는 거예요. 전도도 열매를 맺어본 사람이 또 열심히 전도해서 열매를 맺으려고 해요. 학생들이 일 등도 해봐야 돼요. 일 등 해본 사람이 일 등 놓치지 않으려고 더 부단히 열심히 공부하고 노력하는 겁니다. 해봐야 돼요. 정상에 서본 사람이 힘들지만 또 등상에서 정상에 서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를 지금 만끽하고 있어요. 그래서 또 다른 승리를 원해요. 그래서 다윗 왕을 축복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 왕을 축복하니 여러분 다윗 왕은 어떻게 했을까요? 역대상 십팔 장 육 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그는 계속해서 승리의 역사를 이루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해서 다윗 왕을 축복하고요, 다윗 왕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고요, 다윗 왕의 승리의 개선을 하면 같이 승리의 개가를 부르면서 그 승리를 누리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때 주일날 모여서 그들이 예배를 드렸어요. 안식일은 토요일이죠. 그런데 왜 초대교회 성도들이 주일날 모여서 예배를 드렸을까요?
이유가 있다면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기 위해서. 좀 달리 표현하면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거든요. 그 부활의 승리, 그것을 초대교회 성도들이 만끽하고 누리는 거예요. 언제요? 주일날. 그래서 그들의 마음속에는 승리해야 되겠다는 마음의 소원이 있어요. 그래서 어떠한 핍박이 있어도, 어떠한 고난이 와도, 어떠한 삶의 어려움이 와도 그들은 다 믿음으로 이겨요. 이게 바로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앙이었어요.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이면 뭐예요? 뜨겁게 승리의 개가를 불러요. 그 승리를 만끽하며 누렸던 거예요. 여러분, 천국은 누가 갈 수 있을까요? 요한계시록 마지막에 보면 이기는 자, 승리하는 자가 간다고 그랬어요. 죄를 이겨야 돼요. 마귀를 이겨야 돼요. 세상을 이겨야 돼요. 그런 자가 천국을 차지하게 돼요. 우리 마음속에 여러분이 승리해 봐야 돼요. 그래야만 또 다른 승리를 우리가 소원하게 되고 우리의 삶이 승리의 삶이 될 수 있고 끝내는 우리가 천국에서 승리의 개가를 마음껏 부르면서 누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하고 돌아오는 다윗왕을 축복하는 거예요. 미래의 모든 전쟁에서도 계속 승리하세요. 그러면서 축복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런 승리를 마음에 소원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이런 본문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승리하고 돌아온 다윗 왕과 그의 군대 모두가 다 하나가 되어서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렸어요. 모든 영광은 하나님이 받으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놓쳐서는 안 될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본문 십삼 절에 보면 일 인칭 복수형인 우리라는 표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과 다윗 왕, 그들 모두가 합해서 우리가 되었어요. 그들 모두가 승리의 개가를 불러요. 그 승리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요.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그 권능으로 이기게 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공동체 전체가 하나님 앞에 지금 영광 돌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승리하고 돌아오는 다윗 왕과 그의 군대들, 후방에서 가슴 졸이면서 승리를 위해서 그렇게 중보기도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어우러져서 하나가 되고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이기게 해주셨다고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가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찬송을 드려요. 이 아름다운 장면을 우리가 마음에 좀 새기고 우리 교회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의 유혹과 시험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공중의 권세 잡은 마귀 사탄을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가 어떻게 죄악이 관영한 세상에서 죄의 유혹을 이기며 살 수 있을까요? 우리가 신앙생활 오래 하면 할수록 자꾸만 타성에 젖어들게 돼요. 주님과의 첫사랑의 감격도 자꾸 식어져 가는 듯 하고요. 천국에 대한 소망도 자꾸 희미해지는 듯 하고요. 구원의 확신도 자꾸 흔들리는 듯 해요. 자꾸만 신앙이 게을러지고 나태해지고 안일에 빠지기도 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런 영적인 게으름, 나태함, 안일함을 이기며 신앙으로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십삼 절이 우리에게 말씀해 줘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겨야 되는 줄 믿습니다. 모세를 보세요. 모세는 애굽의 바로 왕과 그의 군대와 싸워 이겼어요. 출애굽을 하고 홍해를 건넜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요. 홍해가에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군대를 이끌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승리로 이끌어요. 가나안의 일곱 족속을 다 물리쳐요. 그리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땅을 다 분배해줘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요. 사사시대 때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이 이스라엘 압제하고 핍박을 해요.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셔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승리케 하셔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요. 사무엘 선지자가 블레셋과 전쟁을 해요. 승승장구를 해요. 그는 그곳에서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송을 드려요. 다윗 블레셋의 골리앗과 전쟁을 치루어요. 아무도 골리앗을 상대할 수 없는데 다윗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나아가, 향해 나아가요. 위대한 승리를 이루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요.
남쪽 유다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그곳에서는 하만의 음모가 도사리고 있어요. 유대인들을 다 멸절해 버리려고 해요. 모르드개가 나서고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라 결사각오로 믿음으로 도전해요. 하만의 음모를 파하고 유대인들이 구원받고 하나님 앞에 축제로 영광 돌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바벨론 포로 시대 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지기도 했어요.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지기도 했어요. 하나님이 기적으로 그들을 살려주셔요. 승리를 주신 그 하나님을 이방 나라에 널리 선포했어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제일 된 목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라고 했어요. 예수님 탄생하셨을 때를 보세요. 천군 천사들이 노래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에요. 이 땅에 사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었고, 아멘. 이 땅에서 죽으시는 것도 하나님의 영광이었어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일 절, 범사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니 그에게 영광과 권능이 세세에 무궁하도록 있느니라. 오늘 우리 교회가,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만 영광 돌려야 되는 줄 믿습니다. 교향곡의 아버지 하이든을 아실 겁니다. 아주 위대한 작곡자였죠. 그가 세상을 떠나기 일 년 전 오스트리아 빈에서 연주회가 열렸습니다. 그의 걸작 오라토리오 천지창조가 공연됐어요. 그 당시 그는 병들고 늙고 그래서 휠체어를 타고 공연장에 입장을 했어요. 오케스트라와 합창단이 공연을 마쳤을 때 관중석에서 우레와 같은 박수가 막 터져나왔어요. 그때 하이든이 힘들게 자리에서 일어나요. 떨리는 손으로 하늘을 가리켜요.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이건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저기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작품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요. 여러분, 우리 공동체 전체가 승리를 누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 이것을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오늘 시편 이십일 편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것으로 결론이 나고 있어요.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시편 이십 편은 다윗 왕이 출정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윗 왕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는 내용, 그리고 대제사장이 다윗 왕을 축복기도하는 내용이에요. 기도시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일 편은 전쟁에서 승리하고 개선하는 다윗 왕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을 드려요. 그리고 다윗 왕을 축복해요. 마음의 소원을 품고 앞으로 미래의 모든 전쟁에서도 우리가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도록 다윗 왕을 축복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능력으로 지금 승리를 주셨다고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돌리고 있어요. 시편 이십일 편은 찬송시입니다. 표제어에는 분명 다윗의 시라고 되어 있지만 엄밀하게 보면 다윗이 지은 시는 아닌 듯해요. 우리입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우리예요. 다윗 왕과 이스라엘 백성 혼연일체가 되어서 시편 이십 편 이십일 편이라는 작품이 탄생하게 됐어요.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노래. 어떻게 하면 승리의 개가를 부를 수 있을까요? 첫째, 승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가능합니다. 한 번의 승리로 끝나면 안 돼요. 계속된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소원을 품고 축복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승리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돼요. 우리 공동체가 승리의 개가가 계속 울려 퍼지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